안녕하세요. 일번 미국 주식입니다. 내일 새벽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테슬라 매수 타점 공유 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내일 새벽에 여러분들 공지 올라가니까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젠슨황이 인도 뭄바이에서 에이아이 서밋 인디아의 주요 연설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인도와 엔비디아의 긴밀한 관계가 연계되는 게 아니냐는 카더라가 많이 돌고 있는데요. 이것만 봐도 이제는 인도에서도 엔비디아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국가, 기업 모두가 에이아이 시대에 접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카톡도 그리고 전화상도 에이아이 요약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도 기업도 에이아이가 필요한 상황이 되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큰 수혜주는 엔비디아입니다. 마소는 목표 주가를 올리면서 지금 상승을 했고요. 지금 다른 메타 기업도 상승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어제 크게 오른 다음에 지금 보합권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올랐으니까 어느 정도 쉬어서 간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테슬라는 큰 변동 없이 이렇게 계속 변동을 하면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지금 결국에는 내일 새벽에 실적 발표를 하면서 상승과 하락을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하락한다면 분할 매수의 타이밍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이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보합권에 머물렀고요. 다우도 보합에 머물렀습니다. 러셀은 조금 빠졌고 반도체도 조금 빠졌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는 칠십까지 있습니다. 칠십에서 지금 극도의 탐욕 구간까지 간다는 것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구간을 먹으려고 들어가기보다는 이 구간에 왔을 때 여러분들이 비중을 많이 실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풋콜 옵션을 보셔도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올라갔다 다시 내려올지는 알 수 없지만 현재 구간에서 무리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어느 정도 올라가서 일 근처에 온다 하면 그때가 분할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 변동성은 지금 어느 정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전체적 지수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하면서 약간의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거쳐가지고 상승할 수 있는 여건 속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나스닥 백을 보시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우상향을 하려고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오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 채널까지 상승을 하고 나서는 다시 어느 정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오를 수 있는 거는 알에스아이 육십에서 많이 가면 팔십 근처까지 가고 다시 빠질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투자하기보다는 올라와서 많이 떨어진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지금 알에스아이를 보셔도 지금 육십삼에서 계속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을 어느 정도 한 후에는 어느 정도 횡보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이벤트가 나오면 다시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결국에는 이번엔 대선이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다우존스도 지금 오일선에 살짝 밀렸습니다. 다우존스를 매수한다는 찬스는 결국에는 이십일선이 와야지만 여러분들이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오십일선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는 괜찮겠지만 현재 상황에서 들어가기에는 조금 이르다고 보여집니다. 나스닥 종합을 보셔도 현재 상황에서는 알에스아이는 지금 이렇게 저점을 높이고 고점도 높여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채널 안에 계속 움직이면서 우상향을 할 가능성은 높다. 하지만 급격하게 오른다면 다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너무 무리해서 들어가는 거는 좋지 않고, 다면 이럴 때 매수하셨다면 그때부터는 지금은 보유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팔 때는 아니라는 겁니다. 큐큐큐를 보시면 신고가 오백삼 불을 돌파하느냐 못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를 넘고 난다면 여기가 저항이 되기 때문에 이 선을 넘고 난다면 계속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대선이 지나고 난다면 큐큐큐도 어느 정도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한번 조정을 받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정 받았을 때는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여러분들 큐큐큐를 바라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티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 약간의 조정은 있겠지만 이런 채널 정도 온다면, 약간 한 칠십 불대까지 온다면 그래도 매수의 찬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못 사신 분들은 이때라도 사시는 게 괜찮아 보이고요. 물론 여기서 몰빵을 하라는 말씀이 아니고 여기서부터 분할로 들어가신다면 크게 손해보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속스는 큐큐큐와 티큐큐와 지금 다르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렇게 많이 빠져있는 상황에서 힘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혼자만 가는 시장이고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지금 실적이 좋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할 수도 있을 만큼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티에스엠씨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으면서 어제는 좀 하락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반도체 섹터가 가려면 엔비디아 혼자서는 불가능하고 이 위, 삼 위 그리고 다른 업체들도 한꺼번에 가야지만 속스가 상승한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은 아직은 이렇게 큰 힘이 없다는 게 반도체 섹터입니다. 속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크게 하락 후에 지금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뭔가 큰 이벤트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어느 정도 횡보를 할 것 같고, 바이든이 지금 어느 정도 계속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규제책이 지금 반도체 섹터를 전체적으로 좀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엔비디아가 일단은 끌고 있으면 나머지 업체가 같이 끌어줘야지만 이런 해결책을 좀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속술이 가려면 아직은 조금 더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를 보시면 지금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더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보여주고, 엔비디아는 조정이 온다면 분할 매수로 항상 관점을 가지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국가와 기업들이 모두 다 원하는 게 엔비디아 반도체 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느 정도 조정이 온다 그러면 계속 모아가야 될 게 현재로서는 엔비디아다. 다른 기업들도 괜찮지만 일단은 우량주, 대장주를 먼저 모아가고 나머지 것들을 그 다음에 모아가는 게 순서상 맞는 것 같습니다. 유에스디 같은 경우는 이럴 때 매수를 했죠. 물론 이럴 때도 쏙수를 들어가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에스디는 이렇게 떨어지면서 엔비디아가 오를 것 같기 때문에 제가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쭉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점만 잡아도 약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팔 퍼센트 또는 많게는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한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그래서 유에스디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가 지금 대장주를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차별화 장세가 됐기 때문에 엔비디아만 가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를 많이 비중을 싣고 있는 유에스디는 어느 정도 조정이 온다. 그러면 모아가야 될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반도체가 가지 못해도 일단은 엔비디아가 가면 크게 하락하지 않고 상승하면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하기 때문에 유에스디가 괜찮다고 보는 겁니다. 테슬라는 내일 다섯 시에 실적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내일 새벽 다섯 시를 주목하시면 좋겠고요. 내일 새벽 다섯 시에 카톡 그리고 텔레그램을 통해서 매수 매도 의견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오셔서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대응을 해야 될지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고요. 테슬라는 현재 상황으로는 그렇게 좋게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선진입하지는 않겠습니다. 어느 정도 내일 실적을 보고 불타기를 하든 물타기를 하든 여러분들이 결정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현재로서는 실적은 무조건 보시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메가커피 한 잔의 가격 가성비 있는 멤버십입니다. 카톡을 통해서 소통하고 있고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의견을 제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맹신하지 마시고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는데 좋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